저도 오늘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제 나누려고 들고 온 내용은 사회적인 이슈 부분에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사회적인 이슈의, 이슈 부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얼마나 알고 있어요? 라고 하면 너무 모호하죠? 우리가 아이엠에서 이제 계속해서 서-, 선포되는 메시지가 세상과 구별되면서 살아야 된다. 우리는 세상을 볼 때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말이 과연 우리한테 우리는 세상과 단절되어야 돼. 세상 친구 너? 나 이제 하나님 믿어서 너 만나면 안 돼. 앞으로 만나지 말자. 아니면은 뭐 드라마? 이제 절대 안 봐. 영화? 절대 안 봐. 나 이런 거 세상 가요? 절대 안 들어. 나 진짜 그래서 시내 절대 안 나갈 거야. 왜냐하면 난 세상 노래 들으면 안 되거든. 이렇게 해서 세상 친구들 절대 만나지 마라. 단절해야 돼. 우리는 우리끼리 살아야 돼. 으쌰으쌰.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구별됨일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그것을 분별하고 우리가 앞으로 일어나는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는 어떻게 그 일들을 바라보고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며 세워가야 할지를 고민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사회적인 사회에서 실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나누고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세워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여기서 에스엔에스를 한다, 손! 아, 잠시만, 다 들어야지. 카카오톡 다 하잖아요. <laughs> 카카오톡 다 있고 줌 다 있고 다 있잖아. 인스타그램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저 진짜 알아요. 그런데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혹시 여기서 나 유튜브 즐겨본다. 우리 유튜브 즐겨보잖아. 우리 집에서 찬양 열심히 듣잖아요. 그죠? 아, 말씀 유튜브 보잖아요. 여러분들 한국사 공부할 때 다 꼬꼬무 한 번씩은 봤잖아. <laughs> 알아요. 저도. 저도 꼬꼬무도 그렇고 그리고 어, 그 벌거벗은 세계사인가? 그거 이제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해주시는 것도 한 번씩 보고 자료들 취득하고 해요. 유튜브를 통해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유튜브에서 어떤 장르를 주로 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제 뭐 찬양, 또 네, 뭐 유성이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어떤 유튜브? 의인이? 아, 지니키즈? <laughs> 아, 아, 오케이. 뭐 이런 거 나오겠죠. 어노인팅. <laughs> 아, 저 위러브를 많이 듣는데요. 이런 얘기 나오겠죠. 근데 너 누구야?
네, 아, 강신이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강신이 노래를 절대 찾아 듣지 않는데 그때 한번 준섭이랑 그 양모 씨께서 제 유튜브를 한번 만지더니, 그 정모 씨께서 제 유튜브를 한번 만지더니 제 유튜브에 갑자기 강신이 내용이 막 이렇게 뜨고 저는 들은 적이 없었는데 여튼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독자 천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음 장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어, 이 사건은 여러분들이 어, 조금만 가정훈련 기간에 좌, 그 관심 있게 봤으면은 어, 한 번쯤은 들었을 법한 사건인데요. 어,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랑 먹방 유튜버의 유튜버 쯔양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쯔양 유튜버의 사건에 대해서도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저는 오늘 그 앞에 일어났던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어, 우선 이 사건의 전말을 먼저 잠깐 나눠보자면은, 어, 쯔양 이 유튜버는 방송 전에 만났던, 아 이제 저한테 집중해 주세요. 아 여기 뭐 맛있는 거 너무 많아. 나도 알아. 나도 이거 막 조사하면서 어제 밤에 아 맛있겠다, 나도 휴게소 달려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달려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저를 봐주세요. 알겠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 유튜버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서 방송 전에 만났던 남자친구가 한 명 있더라고, 승화야. 어, 그래서 그 남자친구랑 이제 처음 만났을 때는 당연히 너무 좋았겠죠. 너무 좋으니까 이제 그 사귐의 선택을 했겠죠. 그런데 이 남자친구가 만나다 보니까 자꾸 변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야. 그런데 그게 사랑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 이제 폭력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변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가 헤어져야겠다라는 것을 결심을 하고 이제 이별 통보를 했나 봐요. 음. 이별 통보를 했는데 남자친구가 그때 이제 이런 협박을 했어. 몰카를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거를 헤어지면은 퍼뜨리겠다, 이런 이제 어, 협박을 했고 또 폭력을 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친구가 근데 원래 일했던 곳이 업소에서 일을 했었나 봐요. 좀 술을 따라주고 하는 그런 업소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제 그 이 유튜버에게 제안을 했어요. 제안 아니겠죠. 사실 협박이겠죠. 이제 이 몰카를 그 업소에 가지 않으면은 부모님한테, 그 가족들에게 뿌리겠다, 이런 협박을 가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쯔양은 이제 그 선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유튜버는 그 업소에 가게 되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다, 난 못하겠다 일을 얘기를 했을 때 남자친구의 반응은, 그러면 너는 나한테 무엇으로 돈을 벌어줄 수 있냐, 너는 무엇으로 나에게 이 돈을 벌어줄 수 있겠냐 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시작된 게 이 유튜브라고 합니다. 방송 일이라고 해요. 근데 이 방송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이 정도일지 몰랐는데 저도 이 유튜버를 사실 잘 보지는 않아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광고나 어 아니면 예능 프로그램에도 이 유튜버가 한 번씩 나오는 걸 봤었어요. 그래서 광고 수익이나 이런 것들도 엄청 많았을 거고, 이런 또 천만 명의 유튜버, 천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을 만큼 어, 이 유튜버, 이 그 방송 자체의 일이 커지고 또 흥행하게 돼요. 그래서 이 소속사를 자체를 차려서 남자친구는 그 소속사의 대표가 되고 사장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유튜버에게 칠 대 삼 정도의 이 비율을 두고 어, 너는 삼, 나는 칠. 어, 너가 너의 수익 나의 것, 또 너가 벌어들인 그 삼의 수익도 나의 것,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저는 가끔 궁금했거든요. 아, 천만 유튜버, 백만 유튜버들은 그 많은 돈을 다 어디에 쓸까라는 것들이 너무 궁금했었어. 그래서 막 한 번씩은 이런 것도 부러웠어. 아, 저 사람들은 진짜 뭐 갖고 싶은 거 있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바로바로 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들이 한 번씩 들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유튜버에게는 어, 자신이 치킨이 먹고 싶어서 치킨 한 마리 시킬 돈조차도 통장에 없었다고 합니다. 어, 나중에 이제 발표되었던 거지만 남자친구에게 빼앗겼, 빼앗겼던 돈만 사십억 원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남자친구를 어, 이렇게 버, 어, 죄를 짓고 하면은 사실 우리는 당연하게 감옥 가야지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제 이 남자친구를 고발할 수도 없게 어, 사망으로 인해서 공소권조차도 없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아 그래, 유명 인플루언서니까, 유명 연예인이니까, 나와 다른 세상의 이야기고 내 주변에는 아직 일어난 적이 없으니까 어, 유명한 사람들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저도 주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은 제가 아 그래 뭐 유명한 사람이니까 라고 넘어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한 달 전쯤에 생일에 이제 제 친구가 진짜 오랜만에 한 삼 년 만에 연락이 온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삼 년 전에 이제 연락을 그 친구가 주고받을 때 그 친구가 이제 남자친구가 생길 무렵이었었어. 그래서 뭐 남자친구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남자친구가 날 너무 좋아해주고 사랑해주고 뭐 그 막 이렇게 늘 이렇게 자랑을 했어. 그래서 아 그러냐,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다 얘기 말해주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내 친구가 진짜 막 남자친구가 이렇게 데이트 갔다가 집 바래다 주고 이런 이야기들을 엄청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삼 년 만에 연락이 와서 이제 그 친구랑 연락을 잠깐 주고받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그 삼 년 동안 남자친구가 많이 변해, 변해가는 모습을 봤고 또 제가 세상 친구 중에서 가장 세상으로 이렇게 이 뭔가 끌어당김을 끌어당기고 있는 그런 친구를 꽂으라고 하면 그 친구였었어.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그 남자친구랑 동거를 하면서 이제 당했던 폭행들도 있었고 또 돈들에 대한 부분들도 있었고 금전적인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남자친구랑 헤어짐을 결심을 했는데 이제 남자친구 측에서 부모님한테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근데 당연히 남자친구는 자신이 잘못했는 거 이제 다 빼고 이 여자인 아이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 남자친구 부모님이 여자 쪽 부모님한테 이제 신고하겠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조금 곤란한 상황을 겪고 있는 일들을 얘기해줬어요. 근데 그 친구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어, 오히려 제 친구가 또 남자친구한테 너무 집착을 해가지고 이제 일어나는 일, 일들도 있고, 또 아니면은 남자친구가 가스라이팅을 너무 해가지고 또 상대측이 가스라이팅을 너무 해가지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진짜 상담 치료를 받는 친구들도 주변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렇게 이십 대 연애를 하는 그때까지 도달하기 전까지 우리가 어떻게 올바른 관점을 세워가고 올바른 연애관을 세워가야 할까요? 넘겨주셔도 돼요. 아. 우리는 십 대 때 이제 감정이 가장 풍부한 지금이란 말이에요. 감정이 가장 풍부한 이때 올바른 연애관을 세워가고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누군가에게 우리가 이때는 매력을 느낄 수가 있어요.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이 생길 수 있고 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세 가지 사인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누군가에게 매력을 느낄 때, 아, 나를 알아고, 알아가라고 주는 시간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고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내가 어떤 것을 멋있다고 생각하는지 어떤 것을 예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이에요. 두 번째는 내 미래 배우자의 모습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미래에 어떤 배우자를 허락해 주실지 나는 아직 알지 못해요. 누구, 누구인지 나는 아직 알지 못해요. 그런데 아, 내 배우자는 나중에 이런 모습이겠구나. 이런 모습이 호감이 있으면 아, 저런 모습이 내 배우자의 모습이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가고 구체적으로 배우자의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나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어, 내가 좋아하는 모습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뭔가 그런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는데, 아, 난 저런 사람만 마-, 저런 사람을 만나야지 라면서 내가 그런 모습만 계속해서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언제쯤 만날까? 이게 아니라 나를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나는 그런 멋진 상대를 만나기 위해서 나는 오늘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갖고 가야 할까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준비가 되어져서 올바른 가치관이 세워졌을 때 이제 이십 대 어, 한 그 결혼을 책임질 수 있는 그 나이에 하나님께서 미래 배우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연애의 과정이 거쳐져 가겠죠. 우리는 그 연애를 할 때 그냥 어, 연애하고 좋고 사귀고 헤어지고 이걸로 끝나면 절대 안 돼요. 우리는 그 연애하는 그 사랑하는 그 사람을 만나서 어떠한 가정을 이룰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어, 다음 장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결혼은 일생 속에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연합이라고도 합니다. 음, 결혼의 목적 자체가 여러분 연합, 하나됨을 뜻해요. 그 연합 하나됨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그 경험을 하나님께서 할 수 있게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 경험은 또 뭐와 같냐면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연합과도 같아요. 그래서 그 관계를 거기서 느끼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한 사람과의 그 연합함을 통하여서 연합의 깊은 기, 아, 그 기쁨이 어디까지 가는지, 연합의 행복함이 어디까지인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시는 통로가 요 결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올바른 가치관을 세워가는 그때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의 감정에 따라서 쉽게 어떠한 사람을 선택했을 때 그것이 따라오는 그 결과, 그것이 초래하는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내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행동해 보아야 합니다. 어제 우리가 로이스 선교사님을 통해서 쓰리씨 감정관리에 대해서 배웠죠. 근데 그 감정관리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감정의 결핍이라는 이제 단어를 언급하셨는데요. 감정의 결핍, 사랑의 결핍이 올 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냐면, 아, 나는 다른 사람이랑 일단 비교를 해. 아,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쟤는 저것도 잘하고, 막 빛나는 피아노도 잘 치고, 은지는 피아노도 잘 치고, 아, 준섭이는 드럼도 잘 치고, 찬영이도 드럼도 잘 치고 막 그러는데, 아, 나는 왜 드럼도 못 치고, 나는 왜 피아노도 못 하고. 제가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제가 너무 감정을 실었는데 저 아니에요. 그리고 막 이제 주변의 친구들 보면은 막 하랑이는 공부도 잘하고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은주 너무 예쁘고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그 거울을 보면서 내 감정이 결핍될 때, 내 모습이 결핍될 때, 어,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결핍될 때 그런 감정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누군가가 나에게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쉽게 그 감정을 따라가기 마련이에요. 음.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언제 가장 풍성하냐면 하나님과 연합되어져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연결되어져 있을 때 우리는 가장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을 찾고 누리고 경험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이제 여러분, 우리가 연애, 바르, 올바른 연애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준비할 때라고 했잖아요. 준비할 수 있는 이때에 정말 내가 만날 멋진 배우자를 두고 기도하고, 어, 정말 내가 그 멋진 배우자를 두고 기도하고 그때 만날 그때를 기대하면서, 아, 나는 이런 것들을 갖고 가야겠다. 나는 오늘 이런 것들을 해보아야겠다. 결단하고 그것을 준비하는 멋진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제가 준비한 메시지는 오늘 여기서 끝이고요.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이제 권면하는 것은 아직 배우자 기도를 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추천드려요. 진짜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권면드려요, 여러분. 진짜 그때를 두고 기도하면서 하나하나 오목조목 하나님한테 나의 미래, 나의 미래 배우자, 내가 만날 상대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나 하나님 어떤 사람일지 궁금해하고 기도하면서 그 지경을 넓혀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